셰프님 많이 바쁘세요?
와, 너무한 거 아이가? 생선 딱 잡고 지금 막 하려는데 또 이렇게 또 쳐들어오노.
저희 촬영 들어가도 되는 거죠?
언제 허락 받고 들어오셨음? 그래서 뭐 해먹자고?
오늘 자반고등어요.
내가 해줘야 돼 또?
네.
내가 굽는 게 아니라 가스 불이 구워줘. 오케이, 가자! 자반고등어 구이! 자, 기호 1번, 기호 1번 고등어. 자, 2번 도미 머리, 3번 시마지 머리. 일단 머리는 제거를 할게. 꼬랑지도 이렇게 살짝 한 두 개 하면 안 되겠나? 피디님. 더 묶고 잡으면 사서 먹어. 근데 이제 머리는 따로 이제 내가 소금 간을 살짝 칠 거라. 살살살살살 흩날리듯이 요거를 올린다.
그럼 가정에서 하려면
원래 생선이라는 게 구울 때 빠르고 짧게 뜨겁게 이렇게 구워야 애가 더 맛이 있어. 프라이팬으로 은근한 불에 이렇게 하는 게 좋아. 기름 많이 두르고 중불로 해가지고 한 7분 정도, 7분 8분.
어.
그리고 이제 뒤집어가지고 뒤집어서도 한 5분 6분 정도. 생선만 먹으면 좀 심심하잖아. 보지마, 보지마, 보지마. 돈 줘. 아니, 돈을 달라고.
이거
안 그래도 지금 내가 이거 하나 맛볼까 이랬거든.
네.
이거 골뱅이야.
어, 골뱅이에요? 골뱅이가 원래 이렇게.
엄청 크지. 요거 익는 동안에 우리 딱 삶아가지고 이거 채쳐가지고 소면에 비벼 먹을까? 초장 뿌려가지고. 골뱅이 같은 경우는 요거는 한 7분 정도? 7분 정도 삶으면 될 것 같아. 요 정도 크기는. 소면 같은 경우에는 4분. 어때? 고등어 맛있게 구워진다. 이제 살 빼가지고 썰어야지. 자, 이제 골뱅이 소면. 이제 고등어는 다 됐고 이제 대가리만 이제 조금만 더 익으면 되겠다. 노르웨이 고등어가 좋아.
어.
크고 지방이 많고 이래가지고 국산 이제 자반고등어 있거든. 국산 자반고등어. 국산 자반고등어는 대체적으로 조금 작고 지방이 좀 적긴 적은데 살은 부드러워. 조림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무조건 노르웨이 게 좋아. 오늘의 메인 고등어. 아, 고등어 기름 봐라. 자글자글하게 막. 자, 아유, 다 됐다. 이게 이제 시마지 머리하고 도미머리 자반고등어인데 노르웨이 거 골뱅이. 골뱅이랑 해하고 간단하게 심플하게 그냥 소면 좀 삶아가지고 무친 거거든. 골뱅이부터 한번 무보자. 골뱅이부터, 면부터. 여기다가 아까 이제 구웠다 아이가 열심히.
와.
아, 진짜 맛있다.